북한의 김일성이랑 절친이었어요.
휴가를 평양으로 간다.
이명박 대통령이랑 상당히 가까웠었어요.
방향을 약간 비트는 거나 또 쌍욕을 하고 그래서 진짜.
예. 제3자의 라는 사람이 그만큼 여우예요.
저희 이제 식구란 표현은 너무 식상하고 현재사는 심용환의 이 지식 생태계에 굉장히 좀 중요한 역할을 하시고 또 사실은 황량하기 짝이 없는 하지만 되게 중요한 이 동남아시아 쪽에 특히 미얀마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저희한테 자주 오셔서 이제 많은 좀 의미 있는 얘기를 나눠주시는 장준영 선생님 모셨습니다.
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를 걷어주시니까 식솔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뭔 소리예요? 뭐 갑자기 무슨.
<laughs>
나는 그게 좀 장기적으로 분쟁이 갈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지금 빨리 끝나가지고.
네.
그렇지만 사실은 뭐 어찌됐건 이게 내재된 좀 문제 있는 것 같아서 태국과 캄보디아, 좀 이 주제를 한번 좀 고견을 듣고자 보겠습니다.
네. 태국과 캄보디아.
네, 갑자기 싸웠어요.
그러니까 우리 언론에 나오는 거는 선생님처럼 갑자기 싸웠다라고 하지만 골이 깊어요.
맞아.
엄청 오래됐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가까운 시기로 봤을 때는 한 2003년 정도부터, 그 이전으로 가면 이제 아주 왕조시대로 돌아가게 되는데, 태국이랑 캄보디아는 국경을 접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 국경을 통해서 사람들이 많이 왕래를 하거든요. 그리고 이 국경 지역에 가면 엄청나게 큰 국경 시장도 있고요. 우리나라에서 헌옷 같은 걸 이렇게 외국으로 보내잖아요. 거기 가면 다 있어요. 우리나라 군복부터 시작해서, 예, 군복도 있을 수도 있을 겁니다.
군복도 있어요? 내 것도 거기에.
아마 그 헌옷으로 내놓으셨다면.
그러니까.
그 다음에 카지노가 엄청 많이 있어요.
오.
태국이랑 캄보디아 국경 사이에 카지노가 많이 있고, 근데 국경 지역에 카지노들이 많은 이유가 특히 이제 미얀마나 태국 같은 나라는 국내에서 내국인들이 카지노를 하는 것을 불법으로 금지시켜 놓고 있어요.
왜 거기에 있는 거예요? 네.
특히 미얀마 사람들이랑 태국 사람들은 요행을 바라거나 뭐 이런 것들을 상당히 좋아해요.
좋아해요.
그러니까 복권 같은 거 있잖아요.
<laughs>
우리는 이제 복권방 가서 복권을 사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근데 거기는 차 조그마한 용달 트럭 다니면서 복권을 팔아요. 그러한 사행산업 이런 것들이 일찍이 발전해 있었기 때문에, 특히 태국 같은 경우에는 라마 9세, 그러니까 지금 왕보다 그러니까 선왕이죠.
네네네.
이분께서 일찍이 태국 사람들의 습성을 알아서 국내에는 카지노가 안 된다.
네.
태국을 중심으로 한 주변 국가에 살짝 국경만 건너면 바로 카지노를 많이 있어요.
네네네.
그 카지노에 누가 오겠어요? 캄보디아 사람들보다는 태국의 부자들. 우리가 생각했을 때 국경이라고 하면 철조망이 엄청 막 높고, 그죠?
맞아, 맞아. 휴전선.
휴전선 막 이런 거 생각하잖아요. 동남아 국경은 우정의 다리, Friendship Bridge라는 게 다 거의 다 있어요. 그쪽으로 사람들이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이번에 태국이랑 캄보디아의 국경 분쟁이 난 지역 같은 경우에는 사원이 하나가 있어요. 힌두 불교 사원 프레아 베이허라는 사원이 있는데, 그 사원은 캄보디아의 영토이고 들어가는 입구는 태국의 영토로 돼 있어요.
아, 진짜.
그래서 이게 국경을 누가 걷냐라는 것부터 시작이 되는 거죠. 때는 100년 전으로 돌아가야지 되는 거예요.
100년 전.
예, 태국이 서쪽에는 영국, 동쪽으로는 프랑스의 침략으로부터 독립을 지키기 위해서 서쪽에 영국에게도 땅을 어느 정도 떼주고 그 다음에 동쪽에 프랑스에게도 땅을 떼줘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특히나 이쪽 지역 국경 지역을 획정하는 데 있어서 프랑스가 와서 국경 지역을 이렇게 지지를 탐사를 해서 국경을 획정을 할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 맞아, 맞아. 떼주고.
1907년도에 지도를 완벽하게 제작을 하는데 지도를 만드는 사람이 실수를 해서 그 사원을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사고는 프랑스가 친 거네요.
그렇죠.
역시, 역시.
근데 문제는 사고를 쳤지만 해결하지 않는다. 이 사건이 있고 난 다음에 태국에서도 캄보디아에서도 알긴 알았어요. 지도가 잘못 그려진 것이니까 원만한 합의를 통해서 국경을 제대로 정리를 하면 되겠죠.
네네.
그런데 국경 무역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이쪽 지역은 그냥 밀림지대에 거의 버려진 땅과 같으니까 신경을 안 썼던 거죠.
그러니까. 그쵸.
근데 거기에 비해서 태국의 군인들, 여긴 우리나라 땅이다. 캄보디아가 1960년대에 들어서 이 땅의 영유권을 계속 주장을 하게 되고 국제형사재판소 ICJ에 가서 제소를 했는데 ICJ가 캄보디아에 손을 들어준 거죠.
네네.
그러니까 태국 입장에서는 더 들고 일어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야, 이거 원래 태국 땅이야. 뭔 소리야.
또 국제재판소의 판결이 잘 존중이 안 되죠.
불복을 하게 된 거죠. 그러다가 태국에서 한 여배우가 있었는데 이 여배우가 히트를 친 거예요. 캄보디아에서 최고의 배우다.
아,
근데 이 태국 배우가 앙코르와트는 우리가 지어진 거다. 빨리 돌려달라.
그렇게까지?
그래서 그때 당시에 난리가 났었어요. 실제로 캄보디아 프놈펜에 있는 태국 대사관에 방화 사건이 일어나고 했었어요.
아, 진짜?
예, 그래서 단교하겠다, 우리 외교관 끊겠다라는 그런 일까지 벌어진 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막 이런 거잖아. 욘사마가 탁 가서 막 천황 철폐 안 하면 난 여기 안 오겠다 뭐 이런 거잖아. 막 난리 나는 거 아니에요, 그죠?
거의 예, 엄청난.
되게 좀 특이한 사건이네요.
근데 그게 이제 태국 사람들의 대부분의 정서를 반영하는 것이었죠.
기본적으로 태국 사람들이 좀 캄보디아를 좀 이렇게 보는 거예요?
자기네들 역사적으로 봤을 때 자기네들 캄보디아는 우리가 항상 종주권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보는 건데, 캄보디아가 그냥 가만히 있지 않고 이 사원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를 시켜버립니다.
아, 야, 점점 안 좋아지는구나.
예, 그러니까 태국 입장에서는 야, 이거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다.
아, 그렇구나.
예, 그러다가 이제 그 올해 5월 달에 국경 지역에서 이렇게 순찰을 하다가 양쪽 간에 이제 일촉즉발 상황이 발생을 한 거죠.
그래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태국이 이번에는 캄보디아를 가만두지 않겠다라고 해서 뭐 전투기까지 동원을 해서 싸우겠다.
아, 작정을 했구나.
예, 그런 입장이 나왔고, 캄보디아도 역시 마찬가지로 우리 캄보디아가 어떤 나라인데 우리는 크메르 제국의 영광을 갖고 있는 나라다.
아.
절대로 가만두지 않겠다. 이렇게 진짜 말 그대로 우리는 전면전을 하겠다.
캄보디아 얘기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면, 캄보디아는 독립 이후에 내부적으로 왕당파, 그러니까 왕정이 복권되면서 왕당파가 있었고 지하에서 활동하던 공산당파, 이렇게 나눠져 있었어요. 우리가 보통 아는 얘기는 75년도에 폴포트라는 사람이 크메르 루즈가 등장을 하죠.
항상 나오는. 맞아.
이 사람 나름대로 엘리트였었어요. 프랑스에서 유학을 하면서 사회주의에 심취를 해요. 그래서 이제 나 돌아가면 우리 캄보디아를 최고의 평등한 사회주의 국가로 만들겠다.
옆에 또 호치민도 있고.
아, 이거 도와주겠죠, 당연히.
그렇지, 그렇지.
예. 그래서 와서 보니까 자기가 생각할 때 이 상황이 이거는 노동자 혁명이 이루어질 수 없는 곳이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마오랑 좀 비슷하네요.
거의 비슷하죠. 그래서 농민들을 이끌고 혁명을 해야 되겠다.
마오쩌둥하고 비슷하네?
똑같죠. 그런데 거기서 더 나간 거예요. 이 사람은 하향 평준화예요. 그냥 농업사회, 농업사회주의 국가로 가겠다. 이게 폴포트의 야망이었어요.
그냥 시대의 어떤 근대화나 산업화를 거부하고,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우리는 사회주의 국가, 아주 평등한 사회주의 국가로 가는데 농업 국가로 가겠다.
소박한 농업국가.
그래서 농업에 도움이 안 되는 사람들은 처형하는 거예요.
아니, 그냥 가면 되지 왜 처형을 해?
필요가 없으니까 그 사람들은 반동분자. 그러니까 심선생님처럼 뭐 얼굴이 하얗거나 안경을 쓰거나 그다음 배가 나오거나 이런 사람들 있죠.
뭐야. 같이 포함될 것 같은데요?
아, 우리 둘은 무조건 즉결입니다.
안경, 저희 먼저 가는, 먼저 가는 거예요?
즉결. 바로 즉결. 그 다음에 가방끈이 길거나, 왜 아무런 농사 짓는데 공부가 뭐 필요하겠어요.
먼저 가는 거네.
다 죽는 거야. 그러니까 식자층들, 엘리트층들은 다 처형이 되는 거예요.
원래 또 이게 말이 많으니까 그 인간들이.
그래서 킬링필드가 일어난 거죠.
그럼 그 킬링필드의 중심에는 지식인 처형도 있는 거네요.
그렇죠. 당연히 먼저 반동분자에서 처형을 하는 거죠.
근데 그 200만, 300만을 진짜로.
그게 근데 그때 당시에 캄보디아 인구가 1,000만 정도 살짝 넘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200만, 300만이면 인구 4분의 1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캄보디아를 가면 나이가 드신 분들이 그렇게 많이 없어요. 상당히 슬픈 역사죠.
아, 이건 좀 그렇다.
네, 나이가 든 사람들이 많이 없고, 그래서 75년부터 78년, 79년까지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언제까지 집권했던 거예요, 그 폴포트가?
그때 이제 훈센이라는 사람이 등장을 하는데, 훈센이 처음에는 크메르 루즈의 일원이 딱 되죠. 그러다가 크메르 루즈에서 배신을 하는 거죠. 배신을 하면서 베트남으로 가요. 베트남에게 요청을 합니다. 폴포트를 캄보디아에서 내쫓아달라.
야, 이게 또 외세를 끌어들이면 문제가 복잡해지는데.
끌어들인 거죠. 끌어들이면서
김옥균이 막 청나라 이홍장을 만나라고 이런 거구만.
<laughs> 그렇죠, 그렇죠.
어?
그래서 베트남이 그걸 받아요. 받아서 78년 말 79년도에 캄보디아를 들어갑니다. 점령을 해요.
그러니까 이거 자기들은 해방된 지 얼마 안 됐을 때 또 전쟁을 일으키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베트남은 대단한 나라.
독하다, 독해.
이 베트남이 캄보디아를 10년 동안 통치를 하거든요.
그럼 결국 베트남이 폴포트를 멸망시킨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서 태국 지역으로 이렇게 쭉 빠져나가는 거예요. 빠져나가면서 지뢰를 엄청나게 매설을 한 거예요. 매설을 하면서 밀림으로 들어간 거죠. 그래서 이제 폴포트의 짧은 통치 기간에 캄보디아는 많은 사람들이 죽었고 정말 역사에서 큰 과오를 남겼죠.
말도 안 되는.
네, 그리고 베트남이 10년 동안 이 캄보디아를 거의 통치를 하면서 사회주의 국가를 만들었죠. 네, 80년 통째로 만들었는데, 근데 내부적으로 계속 어지러웠고, 베트남이 89년도에 이제 철군을 하거든요.
80년대인 거죠?
캄보디아라는 나라 이미 쑥대밭이 된 거예요. 이 나라는 혼자 일어설 수 없다라 해서 유엔 평화 유지군이 들어갑니다. 91년도에 들어가서 국가를 재건시키는 거죠. 재건하고 93년도에 이제 헌법도 만들고 나라를 온전한 나라를 만들면서 왕정체제를 다시 복귀시켜요.
그렇구나. 폴포트가 실패했네.
예, 입헌군주 체제로 다시 만들고 왕의 아들들이 있을 거잖아요. 왕자들이 있는데 현실 정치에 뛰어들게 돼요.
정치에?
현실 정치에. 그래서 큰아들, 작은 아들은 정당도 따로 만들어요.
오.
갈라지게 되는 거죠.
아, 진짜? 형제들끼리 사이가 나빠진 거예요?
사이가 나쁘다 보기보다는 그냥 평냉집으로 치면 큰아들이 하는 뭐 무슨 파, 또 무슨 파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해서.
함흥냉면, 평양냉면이야?
그렇죠. 뭐 사이가 안 좋거나 그렇지는 않아요.
뭐야? 아, 야, 경쟁하는.
그러니까 자기들끼리 나가서 이렇게 해서, 예, 당을 만들어서 총선을 하거든요.
그럴 수 있겠네. 네네.
93년도에 라나리드라는 사람이 만든 훈신팩이라는 정당이 있어요. 근데 이 정당이 승리를 해요. 승리를 하는데 짜크라퐁이라는 이 양반이 그걸 못 받아들여요. 캄보디아의 동쪽으로 가요. 동쪽으로 가서 다시 우리가 나라를 일으키자 라고 하면서 그때 같이 붙었던 사람이 훈센이에요.
아, 그 베트남에서 이제 와서 이미 여기서 정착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네. 왕당파의 훈신팩이라는 정당, 여당이 될 유력한 정당과 짜크라퐁과 훈센, 이 두 개의 팝을 다시 붙는 거죠. 어쨌든 선거에서는 큰아들이 이겼으니까 총리가 되는 거죠. 그랬는데 어느 순간 훈센이 배신을 하고 왕을 찾아가요.
왕을 찾아가요?
예, 노로돔 시아누크 왕을 찾아가요. 왕과 독대를 해요. 갑자기 왕이 윤허를 해요. 제1총리가 있고 제2총리를 만들어요. 그러면서 제1총리를 자기 아들 라나리드, 총선에서 승리한 라나리드에게 주고 훈센이 제2총리가 되는 거예요. 말 그대로 입헌군주제의 넘버2가 되는 거죠.
<gasps>
훈센이라는 사람이. 그때부터 이제 승승장구를 하면서
왠지 저기 둘째 아들도 밟힐 것 같습니다.
역시 <laughs> 이제 나오는 거예요.
아니, 딱 봐도 흐름이. <laughs>
97년도에 아세안이 창설 30주년 기념이야. 동남아 국가에나. 그때 당시에 미가입된 나라가 미얀마, 라오스, 캄보디아 세 나라였거든요. 이 세 나라를 한꺼번에 가입시키자라고 합의를 했어요. 아세안 내에서. 그래서 97년 7월 달에 라오스랑 미얀마는 딱 가입시켰어요. 근데 그 시기에 캄보디아에서 쿠데타가 일어났어. 그 쿠데타가 뭐냐? 쿠데타 이렇게, 예, 친위 쿠데타를 해버린 거예요.
친위 쿠데타야? 왜 슬픈 예감은 틀린 적이.
<laughs> 그죠?
와, 대박이다, 그 사람.
예. 그러니까 엄청난 진짜 정치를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오.
그러면서 라나리가 이끄던 훈신팩을 완전히 박살을 낸 거죠. 그러면서 자기는 권력의 넘버원이 된 거예요. 그럼 아세안에서는 니네 내부적으로 문제가 있으니까 아세안 가입 안 돼 라고 무기한 연기를 시켰어요. 그리고 자기 권력을 딱 잡고 난 다음에 바로 사과를 해요. 아, 우리 내부적으로 약간 문제가 있었는데 다 해결됐다.
제발 받아줘, 이렇게 된 거죠.
쿨하다. 쿨하다.
그래서 2년 뒤에 이제 99년도에 캄보디아가 아세안에 가입을 해요. 마지막으로. 그 이후부터는 훈센이 모든 권력을 다 장악하기 시작합니다.
그 입헌군주 왕은요?
왕에게 계속 개기는 거죠.
아, 그 잘리진 않고.
여기저기, 예. 이 시아누크 왕이 천재예요, 천재. 식민지 시대 때부터 해서 외교술의 최고이고 외국어를 할 줄 아는 게 8개 정도.
<gasps> 오.
그러니까 프랑스어는 거의 뭐 완벽하게 하고, 더 재밌는 게 뭐냐면 북한의 김일성이랑 절친이었어요.
아, 진짜? 야, 이게 또 이렇게 연결돼요?
엄청 가까운 사이였어요.
아, 진짜?
엄청 가까운 사이였고, 국내 뭐 휴가 중이다 라고 하면 수소문을 해보면 평양에서 보내고 있고.
일단 우리하고는 사이가 안 좋았겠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나라랑 가까울 수 없는 그런 국가였었죠.
없는. 아, 휴가를 평양으로 간다.
휴가를 평양에서 시원하게.
아, 시원하게. <laughs> 여긴 춥구만. 야, 이게 눈이구만.
그렇죠.
막 이러면서.
그렇게 엄청 가깝게 지냈어요.
진짜?
그러니까 실제로 노로돔 시아누크 국왕에 대한 하극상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것들이 적지 않게 있었어요.
오.
그러니까 훈센이라는 사람이 이때부터 권력을 야금야금 야금야금 다 가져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선거에서 계속 승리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국제사회의 문을 열면서 캄보디아를 계속 정상국가로 보여주기 시작하고 원조를 엄청나게 많이 받아요. 훈센이라는 인물이 대표적인 친한파였었어요.
아, 방향을 약간 비트는 거야, 또.
예, 시아누크랑 달리 캄보디아가 93년도 이후부터는 총리로서 우리 캄보디아의 국정 운영 방향은 가까운 나라, 한국이라는 나라,
와. 그럼 국왕을 견제하는 의도도 있네요?
그런 걸 수도 있고.
국왕이 그렇게 똑똑한데도 결국은 훈센을 컨트롤하지 못하고.
그렇죠. 자기 자식들이 계속 하나둘씩 가는 걸 봤잖아요.
비극이다.
실질적으로. 그 훈센이라는 인물은 친한파고 특히 우리나라의 그 이명박 대통령이랑 상당히 가까웠었어요.
이게 지금 얘기가 국왕은 김일성이고 훈센은 이명박이고 대박이다 진짜.
그래서 예, 서로 서로 경제 자문 역할도 맡긴 했었습니다.
아, 아니 93년 이렇게 되면 이제 중국과 우리 수교하고 우리나라 경제가 이제 완전 뭐 네 마리 용하면서 막 확 뜨던 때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훈센이라는 사람이 자기의 거의 왕국을 탁 건설하죠. 근데 이 사람도 나이가 들잖아요. 물러날 때가 된 거야.
그치, 체력이 떨어지고.
그게 이제 최근 2, 3년이에요. 그래서 어떡할까? 내가 돌아가고 싶은데 이제 건강 안 될 것 같고.
넘는 게 쉽지 않은데. 예.
그러면 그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아들
그렇죠. 자기 아들이죠. 그 중에 첫째 아들이죠. 훈마넷이라는 인물이 있는데, 훈마넷은 원래 군인 출신이에요.
훈마넷.
미국 웨스트포인트에서도 유학했고 얼마나 엘리트 교육을 받았겠어요.
오, 그러네.
아버지를 잘 뒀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 사람이 재작년부터 이제 총리가 된 거예요. 아버지 권력을 받아서. 그러니까 아들에게 총리직을 줬는데 아주 자기가 봤을 때는 아주 완벽하게 모든 권력을 다 장악하지 못했다라고 평가를 하겠죠. 그러면 이 아들에게 힘을 완벽하게 실어줘야 될 필요가 있어요. 국민들이 모여서 응집을 해서 우리 총리 만세라고 할 정도의 힘을 실어줘야 될 필요가 있는 거예요.
아,
이 와중에 국경 분쟁이 터진 거죠. 그러니까 훈센 입장에서는 아, 요거를 우리 국내 정치로 한번 이용을 해보자.
짝 응집을 하자.
그렇죠. 국경 분쟁이 이제 시작되었던 그 와중에 태국의 패통탄 총리랑 그 훈센의 통화가 폭로가 됐는데 이 폭로를 한 사람이 훈센이에요. 내용을 보니까 태국의 총리가 국경수비대 대장을 엄청나게 디스합니다. 이해가 안 되죠. 그러면서 국경수비대는 우리 편이라고 얘기하면 총리 편이 아니다. 우리가 빨리 웬만하면 빨리 끝낼 테니까 우리 서로서로 잘해서 빨리 끝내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거죠.
근데 해놓은 걸 또 훈센이 폭로를 해.
그렇죠. 태국 사람 들으면
야, 나 지금 욕날 뻔했어 지금 진짜.
그렇죠. 맞죠. 우리가 제3자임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훈센이라는 사람이 그만큼 여우예요.
아, 진짜 쌍욕을 할 뻔했어 진짜.
훈센이 왜 이런 걸 했을까? 그러니까 첫 번째가 이제 자기 아들의 권력을 명확하게 해주기 위한 것이고, 두 번째로는 그 카지노 사업이 있잖아요. 카지노 사업에도 훈센 일가가 아마 관여돼 있겠죠. 훈센뿐만이 아니라 캄보디아 내에 사회적 지위가 좀 있는 권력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약간 이권이 가입되어 있을 텐데, 태국이 최근 들어서 국내 카지노 사업을 합법화한다라는 썰들이 계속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권력자들.
그러면 태국 내에 카지노를 하고 싶은 사람들은 캄보디아를 안 오겠죠.
아.
훈센의 돈벌이, 훈센 일가의 돈벌이가 줄어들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러니까 당연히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막아야 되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캄보디아의 반체제 인사들 있잖아요. 아까 왕당파 태국으로 많이 가거든요. 태국에서 활동을 하면서 훈센 일가에 대한 비난, 비판 이런 것들 엄청 많이 하겠죠.
그치, 그치.
근데 그동안 캄보디아의 정보국, 태국의 정보국들이 협력을 해서 이 사람들을 쏙쏙쏙 이렇게 잘 체포를 하거나 암살하거나 일들이 계속 있었거든요. 태국에서도 내부 문제가 있으면 이걸 해결을 못 하잖아요.
그치.
잘못하면 또 외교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그리고 국제사회에서도 문제를 제기를 할 수가 있어요.
네네.
인권 탄압이나 이런 문제로. 태국 정부에서 마뜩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나를 비판하는 집단들이 계속 있는데 이걸 왜 명확하게 다 싹을 못 잘라주는 거냐.
얘기 정리해보면 사건은 우발적이었는데 내 아들놈이 좀 세워주고, 그리고 카지노 일권을 유지해야 되겠고, 마지막은 태국한테 한번 딱 들이받으면서 뭔가 이렇게 경각심을 또 불러일으키고, 그걸 통해서 결국 이제 캄보디아 내에서 역시 훈센이다.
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역시 훈센이다. 이거를 명확하게 딱 보여주기 위한 것이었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번 국경 분쟁에서 이런, 그러니까 승자, 패자 이런 거 봤을 때는 승자가 캄보디아예요. 죽거나 부상한 사람들이 있지만 전력 면에 있어서 군사력 면에서 태국이 우세하지만 정치적인 측면 좀 더 그림 위에서 보게 되면 훈센가가 승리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패통탄 총리는 총리직에서 직무정지 당했다니까요.
그러니까. 와.
그리고 그 반대급부인 군부의 영향력이 더 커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태국 내에서.
그러면 선생님 나이가 들었는데 아들내미한테 자연스럽게 넘어갈 걸 보시는 거예요?
네. 훈마넷이 지금 어떻게 총리가 됐으니까 또 이쪽으로 완전히 권력이 이동하겠죠, 완벽하게. 이동해서 집중을 할 가능성이 크겠죠.
결국 캄보디아의 정치적 승리다.
그렇죠. 정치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캄보디아에서.
좋든 나쁘든 캄보디아 내부의 국가적인 정치적 결속력은 강해졌다.
네, 훨씬 더 강해졌다. 그리고 훈센의 지도력, 정치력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계기였고,
그러면 일단 얘기가 이게 다 끝난 것 같질 않으니까 여기서 일부를 마무리하고 이어서 캄보디아 얘기와 이제 좀 태국.
네, 예, 네, 태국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난 그분이 너무 궁금해. 이게 말이 돼? 어디 일국에 그 얘기 좀 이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언제나 유익한 저희 장준영 선생님이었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